광주에 와서 산 지는 한 육, 칠 년 됐지 않습니까? 그전에는 주로 이제 아까 신안, 목포, 어, 서울에 살고 있는데요. 냉정하게 말하면요, 광주는 시민들은 위대하지만 광주의 대표 어떤 지도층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광주 지도자들의 나는 문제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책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쓴 이, 이 작은 책자에 나와 있는데요. 광주형 일자리가 자동차를 생산하는 일자리죠. 공장이죠. 여기서 누구한테 한번 여쭤볼까요? 어, 예를 들어서 이동춘 교수님, 제, 제 조카 사이입니다. 그러기도 하니까 한번 여쭤. 자, 공장을 세워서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공장에서 생산하려고 하는 자동차의 차종이 뭡니까?
전기차,
예?
전기 수소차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라고요? 지금 너무 크게 말씀해 주세요.
전기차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전기차입니까?
예.
여러분 맞습니까?
아니요.
그럼 뭔 차입니까?
디젤, 디젤.
뭐 디젤 차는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예, 자동차 하면은 지금 두 가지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예. 휘발유, 뭐, 뭐, 뭐 무슨 디젤 이런 거 가지고 지금 가고 엘피지 이런 거로 가는 차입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이제 이 자동차가 미래형 자동차, 다른 말로 하면 친환경 자동차로 전 세계적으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전기차, 수소, 뭐, 어? 수소차, 또 뭐 하이브리드 차 이런 차입니다. 그래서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라고 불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언론을 검색해 보니까요, 유럽에서는 이 재래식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아, 아시죠? 에스유브이 스포츠 유틸리티 차라고 하는 재래식 유틸리티 차를 앞으로 그 굉장히 불이익을 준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 재래식 에스유브이 차를 만들어가지고 유럽에 수-, 수출하려고 하면은요, 유럽의 선진국들이 앞으로 거기다가 세금도 많이 물리고 해서 불이익을 준답니다. 그래서 큰일 났다고 하는 것이 오늘 아침에 언론에 나 있어요. 그런데 시대가 이제는 그렇게 가는데 우리 광주형 자동차는 전기차도 아니고 아까 수소차도 아니고 재래식 에스유브이를 지금 만들겠다는 것이 광주형 자동차 공장의 광주형 일자리의 사업인 겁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것의 잘잘못을 따지고 따질 수도 있지만 광주 시민들이 이게 아, 우리가 만드는 차가 미래 전기차 같은 게 아니라는 사실을 잘 모르고 있어요. 지금이니까 조금 아셨는데요. 작년 초에는 거의 모르더라고요. 제가 질문. 그러니까 이게 광주 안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를 예컨대 테레비만 보면은 아, 광주형 자동차 이번에 뭐 설립했습니다. 뭐 하니까 다 잘 된 줄 알고 있지만은 실제 내용으로 보면은 과연 이게 시대가 어, 어, 미래로 가고 있는데 광주는 이제 이미 끝나가고 있는 구닥다리 말하자면 재래, 재래식 자동차를 만들어서 어쩌겠다는 것인가, 이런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음.